그중 우리나라에서 무려 만 천 건 정도 거래가 된 거는 이 두 신발의 거래량과 평균 금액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안녕하세요. 핫한 신발 다이슈 신발이슈입니다. 요즘에 조던과 덩크의 인기는 하늘에 찌르듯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런 핫한 신발들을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저희가 나름대로 분석하고 어, 정리한 내용들을 제공해드리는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장바구니에 담고 있는 이 두 가지 신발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유니버시티 블루와 하이퍼 로얄입니다. 이미 이 두 신발에 대해서는 어, 많은 유튜브 내에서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신발에 대해서 정말 간략하게만 어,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할게요. 같은 하늘색 계열의 컬러인데 좀 느낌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유니버시티 블루 같은 경우는 뭐 나 하늘색, 뭐 나 검정색, 뭐 나 흰색, 뭐 이런 식으로 어, 색 자체가 솔직한 느낌이 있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조던의 어, 대학 시절 노스캐롤라이나 유니폼의 그 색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컬러라고 합니다. 근데 하이퍼 로얄은 이천십구 년도에 발매했던 터보 그린의 버전 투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존 터보 그린의 청록색보다는 화사한 느낌의 하늘색으로 컬러가 구성되어서 여름에 더욱더 좀 이쁘게 컬러 매치하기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무난한 코디와 터보 그린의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같은 계열의 컬러인데 느낌은 매우 다른 것 같아요. 이건 발매한 지가 두 달이 넘었는데도 가장 핫한 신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발매 이후에 이 두 신발의 거래량과 평균 금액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출처는 크림을 참고했고 사이즈는 이백오십오에서 이백팔십오 기준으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유니버시티 블루의 거래량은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발매 기준인 삼월 육일에서 이틀이 지난 시점에는 거래량이 천 건에 육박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발매 초기 사십만 원 중반대에 거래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지만 비공식적 발매 수량인 십삼만 종, 그중 우리나라에서 무려 만 천 건 정도 거래가 된 거는 아, 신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좀 발매 초기에 또 사십만 원 중반대에 이르는 가격대가 무색할 정도로 지금 현재는 가격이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가격 하락 이유는 코디 범용성이 다소 떨어지지 않았나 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하늘색 코디가 사실 뭐 코디는 쉽지 않을 수도 있긴 하죠. 네, 하지만 조던 원, 덩크 이런 꾸준한 스니커에 대한 관심으로 곧 다시 상승 곡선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예측을 해봤습니다. 네, 하이퍼 로얄의 거래량은 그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발매일 기준인 사월 십사일 이후 하루 거래량이 칠백 건 정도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월 십이일 기준 누적 거래량이 육천팔백이십팔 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발매 초기 삼십만 원 초중반대의 거래 가격이 형성되었었는데요. stockx 등 뭐 해외 플랫폼 가격 상승의 영향으로 국내 역시 가격이 상승해서 삼십만 원 후반에 좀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버전 원으로 보여지는 터보그린의 가격 상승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네, 따라서 하이퍼 로얄의 가격도 터보그린처럼 떡상할 것이라고 어, 조심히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희의 생각은 터보그린보다는 훨씬 발매 수량이 많을 것이라고 예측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가격이 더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발매 이후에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두 제품의 거래 동향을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부담스럽지 않은 이 colorway와 구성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다가올 여름에 어울릴 이 두 신발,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내용은 신발을 구매하실 때 참고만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핫한 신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핫한 신발 여기 다 이슈 신발 이슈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